선착순으로 저랑 같이 게임할 사람 정해주세요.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. 밖에 가족 있어서 목소리가 좀 많이 시끄러워요. 저 영상 퀄리티 좀 높일까 생각 중이거든요. 근데 자막 어떻게 다는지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고수분들. 감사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이거 포카포장 해봤는데 이번이 처음이어서 양해 좀 부탁드려요. 이거 제가 거지랑 통 이벤트랑 이런 거 합니다. 좀 거지예요, 저희 집안. 안녕. 뻥이고 해야 되잖아. 이거 국물. 여기 둘 다 뚫려 있었거든요. 그냥 청소해가지고 처음 써보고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그리고 방학 다들 며칠 날에 하셨나요? 댓글로 적어주세요. 뉴진스랑 블핑 이런 거 없어요, 저. 안녕.